ZOYI ZT 칠공삼 에스는 삼 점 오 인치 IPS 디스플레이와 이만 오천 카운트 고해상도를 갖춘 쓰리 in 일 오실로스코프 멀티미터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현장 작업이나 다양한 전기 측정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오실로스코프, 멀티미터, 함수 발생기 기능이 통합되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자동 범위 설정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오실로스코프 화면 캡처 기능으로 측정 결과를 쉽게 저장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이이공 브이 전압 측정도 지원하여 안전하고 정확한 전기 진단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작동, 그리고 다양한 기능의 활용도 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어 전기 DIY 작업과 전문 작업자 모두에게 신뢰받는 제품입니다. 플리스 바틱 스웨트팬츠는 부드러운 기모 안감으로 포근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톡톡한 두께감으로 가을과 겨울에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발목까지 점점 좁아지는 스타일이 아니라 편안한 핏을 선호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합니다. 백육십오 센티미터, 오십팔 킬로그램인 M 사이즈 착용 시 약간 여유 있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맞았습니다. 실제 착용감과 품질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세탁 후 변화는 지켜봐야겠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자연스러운 스타일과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쇼핑을 비롯한 다양한 일상활동에 활용하기 좋습니다.